오늘 주간 코너로 스타트업 코리아 함께 하겠습니다. 반려동물의 장례 서비스를 담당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일까요? 오늘 이십일 그램 권신구 대표 만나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반려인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에 더 친근감을 갖고 알고 싶어서 오늘 이 시간 기대가 됩니다.
네. 음,
일단 이십일 그램 어떤 기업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대표님.
네. 어, 이십일 그램은 전국 반려동물 합법 장례식장을 소개하고요.
네.
반려동물의 보호자가 이십사 시간 상담, 예약, 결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어, 온라인 반려동물 장례 중개 서비스입니다.
음, 그러면은 여기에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와 관련된 제공 정보들이 모두 다 제공이 되는 건가요?
음, 네, 맞습니다. 사람의 경우 반려동물 상조, 아, 상조 서비스가 그 모든 걸 다 대신해 주시는데요.
네. 그렇죠. 음.
반려동물 하는, 아, 반려동물의 경우에는 부-, 보호자께서 직접 다 이렇게 챙기셔야 되거든요. 그런 모든, 어, 과정들을 다 저희가 소개하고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아, 이게 언제 창업된 건가요?
저희는 이천십사 년 시월에 창업을 했습니다.
기업이? 아, 이제 사 년이 지금 되어가는 기업이군요.
네.
탄탄하게 좀 자리를 잡아가고 계시는데 궁금해요. 그 계기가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
네.
사실 반려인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뭐 식품이나 다양한 그 사업으로 확대가 되고 있는 건 사실인데 장례 서비스에 있어서는 사실 지금 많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 네. 음. 네.
이 사업에 뛰어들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반려동물 인구가 천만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사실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에 대해서는 잘 알기가 어렵고요.
네.
정보를 찾기도 어렵습니다.
음.
그 사람의 경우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거나 친구가 돌아가시게 되면 그 상조 서비스를 통해서 주로 이렇게 장례 서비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편하게 받으실 수 있는데요.
그쵸. 네.
그 반려동물의 경우에는 보호자께서 처음부터 직접 다 하셔야 되거든요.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게다가 어, 일 인 가족이 늘어나게 되고 아이를 낳는 대신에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이제 그런 분들이 장례를 겪게 되거나 아이의 죽음을 겪게 되면 좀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쵸. 네. 그럼요.
저희는 이제 그런, 어, 반려동물 장례에 대한 그 어려움과 불편함을 해소시켜 드리고자 서비스를 어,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또 창업 계기가 특별한 것 같아요. 사실 저도 반려인이거든요. 근데 막 키우면서 지금 한 팔 년 넘게 같이 하고 있는데 죽음을 생각을 사실 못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막상 닥치게 되면 아마 더 혼란스러워서 대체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그 일을 담당해 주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는 우리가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
네. 음. 어, 이십일 그램은, 어, 모바일 기반의 웹 서비스이고요. 이십일 그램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시면, 어, 거주지 근처에 가장 가까운 장례식장을, 어, 위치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네.
가격과 시설 정보를 서로 비교하고, 어, 보호자께서 직접 예약과 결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어, 또한 그 차가 없으신 경우나 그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를 어, 받고는 싶지만 시간이 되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차량 제공 서비스와 장례 대행 서비스도 저희가 함께 해드리고 있고요.
음. 네. 음. 어.
무엇보다 이제 모바일에 익숙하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전화로 예약과 결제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일단 장례식장 검색이 그 사용자의 위치에 기반해서 가장 편리하게 또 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바로바로 알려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해당 서비스의 반려동물 제안하면 우리가 이제 반려묘, 반려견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네.
해당 동물의 범위도 있나요?
사실은 최근에 뭐 햄스터라든지 뭐 이구아나, 그다음에 여러 가지 새라던가 굉장히 다양한 반려동물이 키우고 계세요.
아, 예.
그래서 저희 반려동물 장례식장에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는 그 반려동물 전체에 다 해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굉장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내 반려동물 이 장례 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느 정도 규모인가요?
네, 네. 어, 국내 반려동물 인구가 천만인데요.
예.
가까운 나라 일본과 비교해보면 일본의 경우 반려동물이 한 이천만 마리 정도 됩니다.
네.
국내 두 배 정도 되는데요.
어, 그러네요.
그런데 국내 반려동물 장례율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남짓이고요.
음, 네.
일본의 경우 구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합니다.
네네.
어, 이천십칠 년 작년 기준으로 반려동물 장례 산업의 규모가 한 사백에서 오백억 정도 수준이었고요. 어, 일본과 비교해서 이제 앞으로 반려동물이 이제 가족화 된다는 전제하에 어, 구십 퍼센트까지 이제 장례율이 높아지게 되면 앞으로 국내 시장도 이천억에서 삼천억 시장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네. 네. 꾸준한 성장 가도를 이어갈 것으로 보고 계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반려동물 시장도 커지고 있잖아요.
네.
그만큼 아마 장례 서비스를 대행, 대비하는 그 시장 자체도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업을 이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반려동물의 뭐 식품이라든지 뭐 의료 서비스 이쪽보다 저는 그냥 느낌상 더 어려운 점이 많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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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업 진행하시면서 힘든 점 없으셨어요, 대표님?
사실은 반려동물한테 어, 무슨 장례 서비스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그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는 비반려인의 어떤 편견이나 어떤 그런 비판적인 시선도 좀 어려운 점이지만, 사실은 무조-, 무엇보다 좀 어려운 점은 그 반려동물을 정작 키우시는 분들의 무관심이었습니다.
음, 네. 아,
사실 반려동물 죽음이나 장례 서비스가 좀 생각하기 싫은 좀 끔찍한 일이긴 하지만, 사실 반려동물 가족이라면 반려동물을 끝까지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좀 책임감을 갖고 저희 서비스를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무관심에서 관심으로 좀 이전하는 그런 변화도 실제로 좀 체감하세요, 대표님?
네. 어, 최근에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시는데 저희 서비스를 말씀드리면 어, 꼭 알아야 되는 좋은 서비스다라고 응원도 해주시고, 어, 네, 격려도 해주시고 계십니다.
음, 어, 그러면은 뭐 마케팅으로도 좀 적극적으로 좀 하고 계세요?
네, 저희도 이제 최근에 많은 젊은 분들을 위해서 페이스북이라든지 블로그라든지 다양한 채널을 이용해서 홍보를 하고 있고요.
음, 네.
무엇보다 최근에 이제 펫 박람회라든가 오프라인 행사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에 직접 참가해서 저희 서비스를 알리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이십일 그램의 활동적인 모습을 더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음.
이십일 그램의 궁극적인 목표, 사업의 어떤 긴 관점의 그림 어떤 모습일까요?
음.
저희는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과 반려동물의 행복한 삶의 마지막을 위해서 반려동물 상조 서비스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네. 네. 음.
특히 올해는 어, 기업 임직원을 위해서 기업 장례 서비스라든가 그 다음에 펫로스를 겪고 있는 그 장례를 경험한 보호자들에게 유기동물을 입양시켜드리는 것을 중개하는 그런 공익사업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오, 좋은 일 하시네요. 네.
그래서 어, 반려동물과의 어떤 행복한 삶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반려동물과 관련된 사회 문제도 해결하는 그런 좋은 기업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토마토TV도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 대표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반려동물 시장이 점차 커지고 있지만 여기에서 인식이 바뀌기까지 아직도 남은 과제들이 많습니다. 그럼 마지막 순간까지 함께하는 기업 이십일 그램 권신구 대표와 함께했습니다.